일본 여행 5일차. 아침을 먹기 위해 일찍 숙소를 나온 상석씨. 해도 뜨지 않은 새벽이지만 새들은 아침잠도 없나 보다. 오늘 상석씨의 아침은 24시 규동체인점인 스키야.
아, 14시간 아니네.
24시간이라고 적혀있지만 왜인지 불이 꺼져 있다. 하는 수 없이 역으로 발걸음을 돌리는 상석씨였다.
北海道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5時57分発。
오늘 상석씨가 방문할 곳은 비에이조로. 겨울에는 설경, 여름에는 꽃밭이 되는 패치워크 형태의 벌판과 언덕으로 유명한 지역이다. 아바시리에서 약 4시간. 숙소가 있는 아사히카와에 도착한 상석씨. 일단 숙소로 향하기로 한다.
비가 온 건가?
날씨도 흐리고 잠도 제대로 못 잤지만 모르는 이의 인사로 시작되는 여정길에 오늘 하루는 평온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아, 춥다. 비 와서 그런가?
역에서 약 30분. 상석씨는 숙소에 도착했지만
아, 이거 커피인가?
입구를 못 찾고 있다.
타비스트 여기 아니야?
건물 측면에 입구가 있는데 정면에 문이 닫힌 카페만 기웃거리는 상석씨.
여기가 입구 아닌가? 짐 들고 가면 죽는데 나?
한참을 둘러보지만
이건 카페인가?
결국 입구를 찾지 못했다.
타비스트 호텔인가? 여기가 아니잖아.
그냥 역으로 돌아가 코인락커에 짐을 맡기기로 한다.
외국인들은 길도 못 건너겠네.
누가 누굴 걱정하는 걸까? 다시 역으로 돌아가던 중에 줄이 엄청 긴 도시락 가게를 발견한 상석씨. 앞에 서 있던 아저씨는 상석씨가 한국인인 것을 알고 주문을 도와주시겠다고 한다.
これ、徳丸弁当。一つ、一つ、そうですね。うん。韓国の。
いや、僕違う。彼、他人、他人、他人。他人だけど。ウェルカム。
中身お任せでよかったです。何か入れたいものとかなかった。
ある？どれか、これ。わかんない。わかんない。
わからない。
わかんない。さあ、お任せしてあげて。ね、ごめんね。うん。袋いる？袋。袋いる？
はい。
いるって。はい。あ、お願いします。いる、オッケー、いる、いる、いる、はい。そう、今すごい思ってた。うん、すごい思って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お願いします。
はい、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상석 씨는 친절한 아저씨 덕에 어렵지 않게 도시락을 구매할 수 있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さようなら。さようなら。
아저씨와의 만남을 뒤로하고 상석 씨는 비에이로 떠나기로 한다.
At Nishinaga, Shikauchi, and Gakuden.
상석 씨가 오늘 비에이에서 방문할 곳은 사계채의 언덕과 비에이 낙농장인데 걸어서 왕복 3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이다.
와, 씨. 눈 하나도 안 녹았어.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는 눈과 사람 하나 보이지 않는 거리.
사람도 없고 너무 좋은데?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산책을 즐기는 상석씨. 이렇게 얼마쯤 걸었을까?
제대로 가고 있니?
적당해 보이는 위치에서 도시락을 먹고 가기로 한다.
아, 위에 앉아서 먹을까?
열심히 사진부터 찍고 수건을 방석 삼아 도시락을 먹기 시작하는 상석씨. 가게의 모든 반찬이 추천 메뉴라던 아저씨의 호들갑이 이제 이해가 되는 상석씨였다.
풍경도 좋고 도시락도 맛있지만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 것 같다. 볼에 묻은 건 나중에 먹으려는 걸까? 이제 다시 이동할 시간.
아, 씨. 아이고. 너무 추워서, 씨. 그 맛있는 걸 음미하면서 먹어야 돼. 씨.
이렇게 궁시렁거리며 걷기를 한참. 거센 바람을 뚫고 도착한 사계채의 언덕. 꽤 기대를 하고 간 곳이었는데 시끌벅적한 중국인들이 단체 관광을 와 있는 데다가 눈이 녹는 시기라 운영을 중단한 상태였다.
다 못 들어가나 보네.
상석 씨는 어디 앉아서 멍이라도 때리고 싶었지만 떠날 생각을 안 하는 단체 관광객 때문에 발걸음을 옮기기로 한다.
아유, 너무 이쁘진 않네. 자, 우유 먹으러 가보자.
지금 가고 있는 비에이 낙농장은
아, 배터리 거의 다 써왔네.
목장에서 생산한 유제품을 카페에서 판매하는데 그 맛이 아주 일품이라고 한다. 계속해서 펼쳐지는 비에이의 그림 같은 풍경에 상석 씨 혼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녀석이 더 있었다.
오, 어디 갔어?
곰이라도 발견한 것일까? 뭔가에 홀린 듯이 진흙 속을 걷는 상석 씨. 상석 씨를 홀린 것의 정체는 야생여우 한 마리.
여우야,
애타게 불러보지만 소용이 없다.
여우야, 나한테 와. 여우야.
비에이에서 정말 운이 좋으면 야생여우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밤에 안 가길 잘했다.
오늘은 운수 좋은 날인 것 같다.
역시 야생 여우지, 여우는.
어제 눈에 빠질 뻔한 것을 까먹은 것일까?
우와.
눈밭이 보이자 정신 못 차리고 걸어보는 상석씨. 반쯤 녹은 눈에 양말까지 다 젖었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다.
눈밭을 뒤로하고 다시 발걸음을 옮기는 상석씨 위로 무언가 떨어지기 시작한다.
갑자기 우박이야 왜?
왠지 오늘은 운수가 좋다고 했더니
우박이 내린다. 눈이 아니라 우박이 내린다.
따가운 우박을 맞으며 얼마쯤 더 걸었을까?
우유 한 잔 먹으러 여기까지 오다니.
비바우시역에서 약 2시간. 드디어 도착한 비에이 낙농장. 처음엔 우유를 먹으려 했으나 조금 힘들어서일까? 당 보충을 위해 아이스크림으로 마음을 바꿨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유제품이 유명한 훗카이도. 그 훗카이도에 있는 낙농장에서 직접 만든 아이스크림의 맛은 우유의 풍미가 가득한 느낌이었다.
맛있다.
뭔가에 홀린 듯 아이스크림을 먹어치우는 상석씨. 바닥까지 싹싹 긁어먹고 이제는 다시 역으로 돌아갈 시간. 2시간을 걸어서 도착했지만 먹는 데는 15분이 채 걸리지 않았다. 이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상석씨는
어우, 우박 씨.
우박을 맞는 중이다.
아, 따가. 아, 따가, 씨. 아, 따가, 따가, 따가. 아, 따가.
우박으로도 모자랐던 것일까.
너무 따가워.
강풍까지 분다.
여기는 어딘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걷고 있는가?
다행히 우박은 그쳤지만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이는 상석씨.
10년은 되겠네. 아씨, 현타 오지네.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여우도 없고 바람이 더럽게 분다.
낙농장을 출발한 지 1시간쯤 지났을까. 많은 일이 있었지만 무사히 비바우시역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드디어 바람 없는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상석씨.
많이 지치긴 했지만 오늘은 훗카이도의 명물 징기즈칸을 먹는 날. 그것을 위안 삼아 서둘러서 열차에 탑승해보는 상석씨였다. 비바우시역에서 약 50분. 다시 아사히카와로 돌아와 숙소로 향해보는 상석씨. 시간은 어느새 해질녘이 다 되었다. 체크인 후에 짐을 풀고
난장판.
샤워까지 마치고 나니 어느새 징기즈칸을 먹을 시간. 웨이팅이 많아 1시간 정도 기다리게 되었는데 어쩌다 보니 같이 기다리던 일본 여자아이와 동석하게 되었다. 한국어를 아주 잘하는 친구였는데 한국인과 사귄 적이 있어서 그렇다고 한다.
はいよ
일본 친구가 알아서 현지인 스타일로 주문해 주었는데 고기가 정말 좋아 보인다.
ー。よ。ごめんなさい、ちょっとヒレくっついてきちゃいました。 <laughs> すいません。
이것 때문에 짐이 많아. 짐이 많아졌어. 이거랑 이거랑 다 들고 다니니까.
ではご飯です。どうぞ。
와, 밥 진짜 많다.
오랜만에 한국어로 대화를 하는 상석씨.
こっちのお肉は味付いてるので、そのまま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で、他は味が付いてないんで、タレをつけるか、薬味の方に、この大黒スパイスっていうのが。
고기는 첫 판만 구워서 주는데
응? 아니, 다.
입에서 육즙이 범벅이 되는 맛이었다.
2시간 있었네, 거의.
밥을 다 먹고 이 친구와 노미호다까지 갔다 온 상석씨는
비틀 비틀
조금 취한 것 같다.
쇼카 쇼카 비틀 비틀.
다사다난했던 상석씨의 운수 좋은 날은 이렇게 끝나가고 있다.